또 어디 갔어? 승돌아! 아유, 야, 이놈의 자식 또 오락실 갔네 저거. 아유, 홍승돌!
아, 등장했어요, 엄마. 그럼 목부터 풀어볼까? <clears throat> 아, 어, 아, 어. 내 목소리가 왜 이러지? 아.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자, 그럼 다시 시작해볼까? 100원 장전 발사! 후! 아, 인생이 갤러그 게임 같다면 얼마나 좋을까? 까까. 100원을 넣으면 갤러그 게임 스타트. 우주의 용사 승돌이 출동. 옥마담 아들 승돌이 안녕. 어른들은 몰라요 갤러그 속 세상. 아, 미사일 날라와 갤러그 game over. 한 판 한 판 깨면 인류의 영웅 우주의 용사 승돌이 컴백. 어른들은 몰라요 갤러그 속 세상. 갤러그 뿅 미사일 뿅 최고 기록 24판 마지막 보스 합체한 비행기 타고 모두 무찌를 거야. 갤러그 뿅 미사일 뿅 어차피 인생이란 한 판의 게임 무찌르다 보면 앞발만 날지 몰라. 어른들은 몰라요. Yeah, yeah. 갤러그 속 세상이 꿈은 게임과 같이 영원히 꿈이고 싶어. 풍천일 넌 늘 순간 지금 여기 궁전 바람 우주 속의 도전. 승돌이 총맛 좀 봐라 뿅 승돌이 좀 무서워라 승돌이가 외쳐 현실에서 풀려 게임 속 막을 내려.
어허, 버릇이 없구만.
어허, 버릇이 없구만. 아니요, 난 천지난만 갤러그 뿅 미사일 뿅 최고 기록 24판 마지막 보스 합체한 비행기 타고 모두 무찌를 거야. 갤러그 뿅 미사일 뿅 어차피 인생이란 한 판의 게임 무찌르다 보면 앞발만 날지 몰라. 안녕.